여러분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메이크업을 한 김에 이렇게 오랜만에 인스타 라이브를 켜보았습니다. 오늘 유튜브 라이브로 비트 식구들과 함께 이렇게 했는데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여러분 2022년도 정말 대박나는 한 해 되시고요. 진짜 인스타 라이브는 진짜 오랜만에 켜보는데 네, 그렇습니다. 오랜만에 라이브를 켜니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네, 정말 오늘 비트 인터랙티브 회사 식구분들과 같이 유튜브 라이브를 했는데 정말 너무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또 선호형 선배님과 그리고 에이스 분들과 함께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방금 TV 보면서 KBS 연기대상 보면서 카운트다운을 했고요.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메이크업 <laughs> 지우기 전에 많은 분들한테 인사드리면서 같이 또 새해에 대한 각오를 다지고 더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를 켰습니다. 정말 포레스텔라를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2021년 정말 많은 분들 사랑해주셔가지고 이뤄냈던 것 같습니다. 이번 라젠카 세이버스도 너무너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비트 인터랙티브에서 송년 뽑기에서 뽑은 그런 디저트인데 한번 우리 또 대표님이 직접 해주셨으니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찰리 초콜릿이라는 브랜드인데 사실 한 개를 먹었거든요. 2022년도 대박나자라는 마음으로 이 초콜릿이래요. 첫 디저트를, 또 디저트를 좋아하는 수제 초콜릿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뭘 먹어볼까요? 어떤 색을 먹어볼까요? 여기 색이 이렇게 설명이 써 있습니다. 뭘 먹으면 2022년이 대박이 날까요? 후드 블루색. 제가 또 다음 주에 제가 처음 먹은 초콜릿은 요거 아몬드 요거였거든요. 진짜 맛있었어요. 우리 또 숯별님들이 있으니까 초록색을 한번 먹어볼까요? 초록색 요거 하나 있네요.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 지금 하나 있고요. 초록색 먹으면서 대박 나는 초록색이랑 후드 블루, 후드 파란색을 한번 먹어보자. 초록색 2022년 대박 나길.
초록색 먹었고요. 다음으로 잔두야 다크라는 걸 먹어보겠습니다. 잔두야 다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먹고 2022년 라이브 종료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2021년 주신 사랑만큼 더욱더 열심히 하는 조민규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토요일, 일요일, 1월 첫째 주 토요일, 일요일에 저의 첫 번째 단독 콘서트가 있는데요. 그때까지 콘서트 준비 잘 하고 컨디션 관리 잘 해서 조금 더 실수하지 않는 <laughs> 그런 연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무슨 맛이지? 진짜 맛있다. 2022년엔 포레스텔라가 꼭 세계로 진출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꿈은 크게 가지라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 2021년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2022년 대박나세요. 여러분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